시켜. 예? 그리고 뭐 잘못됐다면 또 나하고 잘했다는 건 한 번 못 들어봤어 예전.
그러면 일을 그런 후차 다 하는 거네.
그게
딴 사람은 아니고.
응.
잘했다는 소리를 하는데 잘했다는 소리 하나도 없어. 잘못된 것만 얘기야.
지숙이는 밤 껍데기 없어.
저기 베란다 망고 4개. 먹을 사람 누구요? 안 먹을 사람. 자, 안 먹을 사람 누구요? 없네.
두 개를 나눠 먹으면 되죠.
다 먹는다는 얘기네. 한 사람씩 하나씩.
내일 또 먹는다고?
집어넣고 이거 넣고.
자, 밤을 다 깐 모습이네요.
아이고 허리야. <coughs> 아이고. <coughs> 팔도 쥐나고. <coughs>
망고 딸이 다 왔다. 이야, 다 온 거야? 끝난 거야?
아니.
대전과 충남에서 교회발 코로나19 감염 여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4개 남았어요.
대전에서는 동부 교회 관련 확진자 가족인 10대가 격리 해제를 앞둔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고, 인천의 확진자와 접촉한 20대 역시 격리 해제를 앞두고 확진됐습니다. 충남은 아산에서 경기도 수원의 한 교회 연수와 관련한 연수에 참여한 이 연수에 참석했다가
편집 없는 방송.
코로나.
확진된 세 가족의 자녀 3명과 40대 접촉자 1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또 천안에서는 60대 1명이 교회에서 시작된 소규모 감염으로 확진됐습니다.
자, 망고 한 사람씩 먹어.
어제 자발적 검사로 양성 판정을 받은 확진자의 가족 3명과
지숙이는 가운데 씨 안 먹어.
자, 숙제.
검사자 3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
또
역시 자발적 검사를 받았던 분식집 주인 확진자에 이어 60대 손님 2명이 추가 확진되는 등 이렇게 아산과 천안, 서천 등 충남에서는 오늘 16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하나씩 먹여야지. 이건 감질나서 못 먹어.
한편 당진에서는 나음교회발 연수회
감질나서.
이번에는 망고 먹방이네.
감염으로 확진된 90대 노인이 치료를 받다가 숨져 충남에서는
자,
야,
코로나19 관련 24번째
망고
자,
사망자가
먹방.
야,
나왔습니다.
먹고.
KBS 뉴스 박영선입니다.
야, 이리 와.
내 아빠 내 씨는 아빠가 먹어야 돼.
전국적으로는 신규 확진자가 다시 1,000명을 넘었습니다.
씨, 지숙이는 씨 안 먹는데.
정부는 코로나19 3차 유행이 어느 정도
씨를 먹는 사람도 있나요? 망고 씨를?
씨 발라 먹는 거, 씨에 붙은 거.
여전히 지역 감염 위험이 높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야, 좋다.
이런 가운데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19
하나씩, 한 사람 앞에 하나씩이야.
야, 좋아. 빨리 와.
백신은 식약처 허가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자, 망고.
너 안 먹을 거야? 안 먹으면 안 자르고.
망고, 망고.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음,
음,
어때요? 맛이 어떤가요?
1,020명 국내 발생
맛있어.
따봉.
985명, 해외 유입 사례는 35명입니다.
일어나. 먹는 게 좋다.
사흘 만에 신규 확진자 수가 1,000명대로 올라섰지만 정부는 일단
저는 영상 제작 때문에 지금 잠시
자, 먹어보자.
진짜 냉동 망고랑 완전 달라.
어느 정도 관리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맛이 냉동 망고하고 틀리다.
다만 평균 국내 발생 확진자 수가 지난 3주 동안 차츰 감소하는 양상을 보이고
그럼 자연산이란 뜻인데.
생물.
있다는 이유입니다.
음,
하지만 지역 감염 위험은 여전하다는 게
맛있어.
태국에서 막 따온 망고.
감염 경로를 파악하기 어려운 사례가 지난해
음,
음.
27%를 넘게
음.
와, 좋다.
의심 환자를 검사해 양성이 나온 2%대를 유지하고 있어 지역사회 감염 위험이
망고 하나에 10,000원 정도 하나?
박스,
8,000원.
지속된다는 겁니다.
박스로 샀는데 하나에 8,000원이래.
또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 집단 발병이 계속되고 영국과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변이 바이러스 유입으로 인한 위험도
이야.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와, 맛있다, 진짜.
방역당국은
마무리.
애플망고.
1.5단계와 비수도권 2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2주
안녕.
안녕.
연장하는 등 감염 차단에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봐요.
총력을 기울일 때라고 밝혔습니다.